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5월 31일 NBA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애틀랜타와 뉴욕 닉스의 경기입니다. 애틀랜타가 안방에서 1승을 추가했습니다. 29일 뉴욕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챙겼는데 2쿼터 중반 이후 주도권을 꽉 쥐고 단 한순간도 놓지 않았습니다. 후반 들어서는 별다른 위기조차 없었을 정도로 확실한 경기력의 격차를 보여줬습니다. 갈리나리와 존 콜린스의 3점 슛이 살아났고 과소평가의 아이콘 트레이 영은 크랙 역할을 제대로 소화하며 이번 플레이오프를 통해 주가를 드높이고 있습니다. 뉴욕은 데릭 로즈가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지만 정작 에이스 노릇을 해야 할 줄리어스 랜들이 계속해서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RJ 베럿 또한 경험 부족의 벽에 부딪힌 상태입니다. 게다가 미첼 로빈슨이 부상으로 뛸 수 없기 때문에 타자 깁슨을 선발로 뛰게 했는데 이래서는 높이가 낮아지기 때문에 곤란합니다. 다시 널렌스 노엘을 선발로 올리고 안방의 이점을 등에 업고 외곽 슛 감각을 회복한 애틀랜타가 유리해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저득점을 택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3차전의 경기 페이스 지표는 91.7에 불과했고 이번 시리즈 내내 엄청나게 느린 농구를 보여주고 있는 양팀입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보스턴과 브루클린의 경기입니다. 보스턴은 기사행생하며 3차전에서 125대 119로 승리를 따낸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경기를 보면 오히려 더욱 커다란 절망감이 느껴진 것이 제이슨 테이텀이 50점을 때려박아야만 이길 수 있는 상황이라는 사실이 증명되었기 때문이며 여전히 제일런 브라운의 공백이 너무나도 아쉬운 상황입니다. 3차전에서 브루클린은 비록 패했지만 4쿼터에 보여준 집중력은 놀라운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듀란트와 하든이 총 80점을 합작하는 등 컨디션을 완전히 회복했다는 게 중요하며 카이리 어빙은 보스턴 팬들의 일방적인 야유 앞에서 멘탈이 박살났지만 두 경기 연속 부진할 것으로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빅3가 부활한 브루클린이 주도권을 장악할 것으로 보이며 보스턴은 직전 경기에서 7인 로테이션을 돌렸고 체력적 과부하로 인해 4쿼터에 급격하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 핸디캡은 굳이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브루클린의 일반승 위주로 가야 하는데 언오버는 오버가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1차전은 극심한 로우 템포 속에서 저득점이 나왔지만 2차전부터는 계속 오버가 뜨고 있는데 2차전 당시 경기 템포는 100.6에 달하는 등 빠른 편이었습니다. 3차전 경기 페이스는 95.9로 느렸지만 양팀 야투 효율이 미친 수준이었으며 양팀 수비가 무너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상으로 NBA 두 경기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